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상에 대해서 가장 쉽고 정확하게 알짜 정보를 알려드리는 보상과배상TV입니다. 자, 오늘은 교통사고에서요, 가지급이 왜 필요하고 이 가지급을 얼마나 받을 수 있고 가지급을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만약에 교통사고 났다 라고 한다면 무조건 가지급을 신청할 겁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요, 우리 보상과 배상의 문의는 카톡으로 보상과 배상 검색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보상과 배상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여기 댓글에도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자, 우선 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요, 가지급을 받는 게 왜 좋냐면요, 교통사고 피해자들은요, 다들 생업이 있습니다. 물론 사고 나서 입원하고 있으면 월급이 나오는 직장도 있지만 대부분은 급여가 지급이 되지 않죠. 그런데 매달 생활비는 계속 나가야 되죠. 돈 쓸 때도 있죠. 그리고 고정비도 있죠. 입원으로 인해서 그 돈줄이 막혀버린 거죠. 그래서 보통 피해자들은요, 악수를 두게 되는데요. 그 악수가 뭐냐면 바로 합의를 빨리 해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 합의금이 빨리 합의하면 조기 합의라고 해서요, 훨씬 많이 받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결국 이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돈은 나가야 하니까 그냥 합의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요, 이 합의금도 손해볼 수 있지만 우선 불안한 게 완벽하게 내 몸이 치료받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내 진단이 악화되었을 경우에 보상받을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이 이 가지급을 활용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가지급이 왜 필요한지 제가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이 가지급은 얼마나 받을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보험사가 확실히 예상할 수 있는 금액, 그 금액 반 이내에서는 가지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확실히 예상할 수 있는 금액이 뭐냐? 우리가 매달 휴업 손해가 발생하죠. 그럼 그 휴업 손해의 반이 신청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사고 초기에는 어떨까요? 사고 초기에는 휴업 손해가 없죠. 왜냐? 위자료하고 약관상 간병비 8주치가 있는데 그게 대략 한 400-500 정도 되거든요. 그 금액은요, 이거 전액 가지급 신청 가능합니다. 사고 나고 나서도 바로요. 진단명만 나오면. 그럼 사고 초기에는 전부 그걸 신청해서 먼저 받아버리고요. 그 이후에는 내가 한 달 입원했다 라고 하면은 한 달 동안의 휴업손해가 발생했죠. 그거에 반을 청구해서 매달 청구 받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명확한 장애가 예상되는 경우 또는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는 장애나 사망 일실수입에 대해서도 절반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가지급을 어떻게 신청하냐? 이건 진짜 간단합니다.
보험사 담당자한테요, 전화를 거세요. 그리고 가지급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험사 담당자가 그 가지급 신청서를 폰이나 아니면은 메일로 보내줄 거예요. 그럼 그 신청서에 대해서 출력을 해서 보험사 담당자한테 보내주면 됩니다. 아마 그러면은 바로 가지급은 처리 가능할 겁니다. 자, 이렇든요, 교통사고도 처음 당했을 때는 막막하지만요, 알고 보면 엄청 간단합니다. 보험사한테 끌려가지만 않으면 우리 권리를 지키면서 충분한 치료 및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보상과 배상에서는요, 교통사고 보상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 아래쪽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